자, 반갑습니다. 단타팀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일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네. 삼성전자 오늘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죠. 네, 뭐 저가는 어, 이 점 칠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꼬리를 달고 올라오는 모습, 이런 모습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지수가 조금 떨어졌어요. 어, 지수가, 어, 자, 코스닥이고 코스피 지수 한번 볼게요. 아이고. 자, 코스피 지수가 장중에 마이너스 이 점 구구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종가상으로는 일 퍼센트 마이너스 하락으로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일단은 뭐 시가가 떨어져서 시작을 했죠. 영 점 육일 퍼센트. 그 이유 자체가 어제 이제 그 국제유가, 네, 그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네, 오월물 자체가 마이너스까지 가면서 국제유가에 대한 우려감들 때문에, 어, 글로벌 증시가 하락 마감했어요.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시장도 어, 역시나 시가 개파락하는 이러한 모습이었는데, 어, 시가 개파락하면서 제일 먼저 나왔던 게 삼성전자겠죠. 뭐 시총 일 위 종목이니까. 예, 그래서 얘도 역시나 시가 개파락으로 시작을 했었고, 뭐 이제 고가 부근들을 한번 끌어올렸었는데 오만 원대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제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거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제장에도 제가 종목 분석 영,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 오만 원을 기준으로 보시고 이거 이탈하면 무조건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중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더 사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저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삼성전자는. 그쵸? 저도 오늘 추가적인 매수를 했습니다. 추가적인 매수를 했고, 얼마 했냐면 사만 구천이백 원 구간에 했어요. 뭐 싸게, 싸게 한 것도 아닙니다. 예, 싸게 한 것도 아니고 사만 구천이백 원 구간에서 이제 일 차적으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음, 이 구간에서 진행을 했거든요. 예, 이 구간에서. 아, 사만 구천 원 했구나. 사만 구천 원 했네요. 저는. 예, 사만 구천이백 원이 아니라. 예, 일 차적으로 이제 지지라인이라서 이 구간에서 진행을 했는데, 역시나 뭐 꼬리는 딱 달고 올라왔죠. 사만 팔천팔백 원 구간에서 꼬리는 달고 올라오는 이런 모습이고, 밑으로 내려가면 또 야금야금 사는 겁니다. 이런 거는 한 번에 막 와장창 내가 뭐 예를 들어 천만 원 투자인데 이거 내가 오백만 원 사겠다, 내일 또 떨어지면 오백만 원 사야지, 이게 아니라 천만 원 투자하면 내일 오십만 원 사고 또 떨어지면 오십만 원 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야금야금 사는 거예요. 삼성전자. 아시겠죠? 중기, 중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만. 네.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숨 넘어가요. 큰일 나요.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뭐 수익률 저도 이제 삼 퍼센트대로 내려왔습니다. 십 퍼센트가 넘어가다가 삼 퍼센트대로 넘어왔, 내려왔어요. 그럼 고점 대비해서 칠 퍼센트가 빠졌다는 거죠. 예, 칠 퍼센트가.
음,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삼성전자 마이너스 칠 퍼센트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뭐 이제 이제 또 다시 한번 오만 원대가 저항대가 됐어요. 오만 원대로 돌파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만 원대로 돌파하는지 아니면, 어, 밑에 또 밑으로 흘러내리는지. 일 차적인 지지라인은 사만 팔천팔백 원대고 이 차적으로 지지라인은 이 구간입니다. 어, 사만 팔천 원대입니다. 네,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깨고 내려가 버린다 그러면 이 구간이거든요. 사만 육천오백 원, 네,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이에요. 정확하게 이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대 지지하는지 조금 보시고, 예, 뭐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종목은 한진중공업입니다. 한진중공업. 이거는 왜 간 거야? 상한가에? 한진중공업. 음, 매각 추진. 오, 한진중공업 매각 추진 보도. 어. 하, 이 좋았던 회사가 이렇게 자빠졌습니다. 네, 이렇게 자빠지고 삼천 원대까지 들어갔었네요. 감자하고 나서도 삼천 원대까지 들어갔었어요. 이거. 예, 매각 추진 보도 이렇게 올랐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렇다면 이제 바닥에서 사신 분들은 이제 엄청난 호재죠. 저항대가 이 구간, 지금 이 구간, 그럼 이 구간, 이 구간 이렇게 있어요. 보면 저항대가. 예, 육천백 원대가 이제 저항대인데 이거 살짝 걸쳐놨어요. 그렇다면 내일장에서 또 한번 올라가는지 봐야 될 것 같죠. 지지라인은요, 이 구간이에요. 지금 정확하게 어, 오천오백 원대가 지지라인입니다. 한진중공업 보유하신 분들은 내일장에서 오천오백 원 이탈 안 하면 이거는 들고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왜? 거래까지 이만큼 터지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어, 아시겠죠? 음, 그렇게 진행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렘데시비르 대장 파미셀이죠. 파미셀 어제 상한가 갔다가 오늘장에서 뭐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갔었어요. 오늘 뭐 이제 뭐 장중에 이런 이슈가 있었죠. 김정은 그 국방위원장이 어 뭐 심혈관 시술을 받고 상태가 위독하다, 위중하다 이런 것 때문에 지수가 코스닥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넘게 밀렸었잖아요. 저가가. 어, 물론 꼬리를 달고 올라왔지만 역시나 뭐 이런 종목들도 네, 이런 급락세가 나왔었는데 딱 여기 지키고 있습니다. 음, 이만 이천 원 이거 지키고 있잖아요. 예, 그렇다면 가는 거죠. 이거는 위쪽에 저항대 이만 사천 원대, 네, 돌파를 하고 끝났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하고 조금 마감을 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내일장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만 사천 원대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올 거예요. 이만 사천 원대 돌파 시도가 나온다면 얘 같은 경우는 한번 더 올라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밑에 중간에 일 차적인 지지랑 이만 삼천 이 구간, 예, 이만 삼천백 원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만 삼천백 원 지지하는지, 아, 이거 보시고, 네, 진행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이 이제 빅텍이죠. 네, 빅텍. 어. 예전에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빅텍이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물론 대북 이슈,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 이런 그 방산주들 올라가게 됩니다. 빅텍, 스페코, 퍼스텍, 삼형제뿐만이 아니라 뭐 하나, 예, 하나 종목들, 예, 그 다음에 어, 엘아이지 이런 종목들 올라가게 돼 있어요. 빅텍도 역시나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예전에 우리가 한번 볼게요. 예, 예전에 이때 이렇게 치고 올라갔던 게 예전에 막, 음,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김정, 아, 북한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막 이렇게 치고 올라갔잖아요. 네, 뭐 트럼프랑 말싸움하고 막 늑다리 영감탱이 이런 말싸움하고 로켓맨 이럴 때 이렇게 막 치고 올라갔잖아요. 지금은 이제 만약에 김정은 위원장이 사망하게 된다면, 어, 사망을 하게 된다면 일단은 그 군사적인 행동 충돌이 일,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이런 우려감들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예, 이런 우려감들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항대가 이 구간이에요. 저항대. 음, 저항대가 딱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이 구간 저항대 삼천삼백십 원. 딱 보세요. 앞전 구간에서 계속 저항대, 저항대, 어, 저항대 돌파하고 한번 급등, 저항대 돌파하고 시세, 또 저항대 이렇게 됐잖아요. 내일장에서 삼천삼백십 원을 돌파하는지 봐야 된다는 거예요. 돌파 못하면 이거는 또 무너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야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짧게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이 삼천백사십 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천백사십 원 아시겠죠? 이거 이탈한다면 내일장에서는 매도 좀 해주셔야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빅텍은. 자, 다음 영상은 이제 씨젠입니다. 씨젠 한번 볼게요. 씨젠 오늘 시가 갭으로 띄워놓고 참 좋았었는데, 예, 망할 놈의 뭐 시장이 이렇게 돼가지고, 네. 씨젠 같은 경우도 딱 지지하고 있죠. 지금 현재 어, 팔만 팔천 원 이 구간 지지하고 있으면 이거 된 겁니다. 예. 여기 지지하고 있으면 된 거예요. 왜? 여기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여기, 네, 팔만 이천 원대, 팔만 이천팔백 원대, 팔만 삼천 원대 되겠죠. 팔만 삼천 원가 갔다가 와장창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팔만 팔천 원대 여기가 일 차적인 지지라인이에요. 네. 이 구간에서 저항대는 말씀드렸다시피 십만 삼천 원입니다. 어, 씨젠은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어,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왜? 음, 아시겠죠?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씨젠. 자, 다음은 현대차. 현대차도 무너지기 시작하죠. 제가 이것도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빠르게 매도하시라 그랬어요. 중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밑으로 내려올 때마다 매수하셔야 되고, 지금 저 지지라인인데 구만 사천 원대를 깨버렸습니다. 구만 사천 원 지지라인 깨버렸죠. 어디까지 밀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구간까지. 예, 팔만 육천이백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거예요. 다행히 이십일선에서 꼬리를 달고 올라갔는데, 다행히 이십일선 딱 꼬리는 달고 올라갔죠. 다행스럽게. 어, 갭매우로 내려왔었던 것 같네. 예, 이십일선 이 갭.
일 차적으로 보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구만, 구만 원을 이탈한다면 이때는 밑에서 좀 더 담아야 되는 이러한 자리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항대 마찬가지로 구만 팔천 원 저항대입니다. 아시겠죠? 네, 현대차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셀트리온이 이런 자리를 한번 만들고 나서 한번 급등이 나왔잖아요. 네, 셀트리온 한번 볼게요. 자, 셀트리온 이런 자리를 만들고 나서 어, 앞 저항대까지 한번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딱 이러한 패턴으로 저항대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오른쪽에 돌파가 나왔죠. 지금 오십칠만 오천 원 구간, 오십칠만 오천 원 구간이 저항대였는데 이 구간 돌파했다면 이제는 다시 한번, 아, 다시 한번 앞전 구간의 전고점 구간 육십만 원대를 돌파를 하는지 한번 보셔야 될 자리입니다. 이거는 아시겠죠? 네. 어, 이렇게 돼야 된다고요. 지지라인은요 오십삼만 천 원이에요. 여기. 어, 이거 이탈하기 전까지는 좀 가셔야 돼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아시겠죠? 음. 오래 오래 걸렸잖아요, 이거. 근데 지지라인이 오십삼만 천 원인데 위쪽에 저항대로 오늘 살짝 돌파를 해놨거든요. 내일장에 쫙 한번 세워줬으면 좋겠네요. 어. 내일장에. 자, 다음은 EDGC입니다. 자, 진단키트 안 끝났다 그랬잖아요. 얘도 쌍복적으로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제가 어제, 어제 영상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영상 제가 그랬잖아요. 적어도. 적어도 이 구간 올라갈 수 있다. 만 칠천 원. 왜? 쌍봉은 한번 찍으러 간다니까요. 예, 근데 이 구간 돌파 못하고 끝났습니다. 다행히 지지라인에서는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렇다면 만 오천 원대가, 만 사천오백 원대가 이제 지지라인이에요. 이 구간. 만 사천오백 원 이탈하면 매도. 예, 만 칠천 원 돌파하면 좀 더 홀딩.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EDGC. 진단키트 아직 안 끝났어요. 왜? 네. 계속 돌아가면서 유행이 번져요. 처음에 이제 아시아, 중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 예, 이렇게 됐었죠. 그 다음에 어디에? 유럽으로 넘어갔잖아요. 유럽으로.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어디에? 유럽 조금 잠잠하니까 미국으로 갔죠. 미국에 잠잠하니까 일본 돌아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싱가포르 또 한번 제이 차 유행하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진단키트. 어. 그래서 치료제 나오기 전까지는 진단키트도 같이 움직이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채표 동화약품. 아, 오늘 상한가에 갔네요. 네, 상한가에 갔는데, 음, 음, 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항대를 돌파를 해놨습니다. 이 저항대를요. 저항대, 지지라인, 저항대, 저항대, 그쵸? 지지라인, 어, 저항대. 이 저항대를 돌파를 해놨어요. 그 가격이 바로 구천구백팔십 원, 만원 되겠네요. 예, 구천구백팔십 원. 내일장에서 구천구백팔십 원 이탈 안 하는, 안 하면 얘는 또 간다는 거예요. 근데 위쪽에 저항대가 있어요. 여기 구간. 예. 딱 이 구간부터가 저항대로 조금 자리를 잡는데, 어, 가격이 만 팔백 원부터네요. 만 팔백 원부터. 그래서 내일 만 팔백 원 한번 찌르러 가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만 팔백 원 돌파해버리면 얘는 그렇다면 한 번 더 가야겠죠. 어. 그 다음에 구천구백팔십 원, 예, 밑으로는 지지라인. 이렇게 보신다면, 어, 동화약품 좀 대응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음. 자, 어, 한 가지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되냐, 지금 주식을 하면서 힘들다, 내가 수익을 못 낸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쵸? 네. 어, 이러신 분들은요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단타 수익률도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영상에 설명란을 보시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 링크를 제가 올려드렸어요. 그거 클릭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다운받으시고 회원가입 하시면 돼요. 공짜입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 회원가입을 하신다면 제가 이 단타 체험을 올릴 수 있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네. 오늘, 오늘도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네, 수익 나왔죠. 네. 어제도 네이처셀 수익 나왔고요. 계속적으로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파란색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네. 누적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네, 많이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여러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네, 안 누르시는 분도 있어요. 진짜 싫어합니다. 안 누르시는 분들 아시겠죠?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